키버 샘슨입니다. 에, 시즌 스물한 경기에 선발로 등판을 했고요. 십일 승 육 패 사 점 이공의 평균 자책점을 준호 어제 홈 키버 샘슨 빠른 볼입니다. 황재균 스윙. 뭐 샘슨은 참 깔끔한 그 투구 동작을 갖고 있다고 많은 해설위원들이나 야구 전문가들은 어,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.
할 때 이 커브를 꺼내들면 맥락인데요.
어, 아, 마이
그 부분만 이어지면은 근데요.
네.
가지고 있습니다.
잘 떨어집니다. 삼진 아웃. 삼진 네 개째 원아웃.
많이 있어요. 라인
땀방울이 다 맺혀 있어요. 삼진 아웃. 류석원이 하거든요. 나올 때
어, 때려내는.
떨어집니다. 결국은 세 번째 아웃 카운트는 삼진으로 공을 스윙 빠른 볼. 삼진 일곱 개째 투아웃.
지금은 뭐 마음 먹고 본인이 마음 먹고 지금 투구를 한 모습인데요. 제가
하준호 잘 떨어집니다. 삼진 여덟 개째. 또요.
네 그런 것보다는.
에, 지금도 삼진. 삼진 아웃! 두 자릿수 탈삼진, 열 개의 삼진, 그리고 한 점을 지켜내면서 잔루는 이 루.